어, 뭘 해도 안 어울려요. 해도 안 어울려요. 이거를 제가 해석을 해드릴게요. 뭐냐면 두 부류예요. 두 부류, 세 부류가 될 수도 있겠네요. 첫 번째로는 안 그려본 사람. 이게 많이 그려봤어야 이제 머릿속에 들어와 있는 게 있고 경험이 있고, 아, 이런 건 괜찮았고 이런 건 별로였구나라는 나름의 조합이나 아이템들이 생기는데, 그게 생겨야 자료도 보면서 섞어서 섞어도 보고 자료가 괜찮은지 판단도 하는데, 그려본 적이 없으니 판단 기준도 안 서는 거고 자료를 봐도 뭘 써야 될지 모르는 거죠. 자료를 봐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려본 적이 없는데 당연히 모르죠. 그래서 많이 그려보세요. 일단은. 일단 많이 그려보세요. 안 그려보고 기대를 걸지 마세요. 그거는 그러다가 어떻게 되냐면 결국은 안 그려보고 잘 그리고 싶은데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다 떠먹여주는 자료를 찾아요. 결국. 답 다 알려주고 그냥 따라만 그리면 되는 거. 그리고 한 번, 두 번 그려보고 따라 그려보니까 나와요. 그리고 나서 나중에 보면은 혼자 못 그려. 그러고 나서 시간이 계속 흐르면은 어, 이거는 잘 그리는데 이거는 잘 그리는데 저거는 잘 못 그려요. 저거는 잘 못 그려요. 라는 말이 나오는 게 이제 거기서 시작하는 거예요. 떠먹여주는 것만 계속 찾다가 기본기 제대로 안 쌓고. 그리고 뭐냐면 방금 나온 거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감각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. 당연히. 선천적인 거라서. 선천적인 거라서 감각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수록 더 그려봐야 되는데 안 그려보고 계속 옛날 것만 보고 그러다 보니까 어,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잘 안 서는 거예요. 많이 그려보고 일단은 집어 넣어보세요. 안 어울려도. 그려서 넣어보세요. 넣어보고 안 어울린다? 그럼 또 다른 거 그려서 넣어보세요. 근데 여기서 함정이 뭐냐면 어, 한 열 개 그려서 그래도 안 맞아요. 만약 열 개를 그려봤는데 다 안 맞아요. 그러면 이제 아까워져요. 슬슬. 아, 열 개나 했는데 안 맞는데 또 해봤자 어차피 안 나올 텐데, 아, 이거 한 창작 하나 하려고 몇 개나 그린 거야 하고 아까워져요. 아까워지는데 그때 뭐냐면 이때 생각을 바꿔줘야 되는 게 뭐냐면 열 개를 그려봤으면은 열 개의 경험치가 차는 거예요. 열 개 경험치가.
이게 핵심이에요. 이게 된 사람과 안 된 사람의 특징이에요. 이러면은 여기서 하는 질문이 뭐냐면, 선생님 얼마나 더 해야 돼요? 나오면 이 사람은 이제 포기하거나 아니면 멘탈 끝까지 잡고 가야 되는 사람이고, 보통 되는 사람들은 뭐냐면 될 때까지 계속 넣어봐요. 한 일주일 지나보면은 이만큼 그려와요. 될 때까지. 중요한 건 이 그림이 완성되느냐가 아니에요. 다들 공부하려고 왔잖아요. 이게 뭐 그림 열 장 그리면 누가 취업시켜준다고 약속했어요? 아니면 그림 백 장 그리면은 뭐 연봉 얼마 준다고 약속했어요? 아니면 그림 천 장 그리면 누가 인생 펴주겠다고 약속했어요? 그건 아니잖아요. 근데 이거 한 장 완성하려고 기를 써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완성하고 완성할 때 짜릿함도 좋고 새로운 그림 그릴 때도 너무 재밌거든. 새로 시작할 때 재밌잖아요. 그걸 빨리 하고 싶은 거예요. 결국엔 놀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중요한 건 다들 생각해봐요. 왜 완성하고 싶어요? 완성해서 도움되는 게 있어요? 도움되는 거 있지. 후반 과정에는 경험해볼 수 있어요. 그거 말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바라는 완성의 이유가 뭔지 생각해봐요. 이거일걸요? 그냥 놀고 싶으니까 지금 막 다른 생각하고 싶지 않고 빨리 이거 넘어가고 싶은 거지. 그냥 이거 빨리 완성하고 빨리 멋있는 거 해서 공개하고 와 완성했다 뿌듯함 느끼고 친구들이 자-, 잘 그렸다고 해주면 뿌듯한 거고, 그리고 새로운 그림 그리면서 와 한 장 다 그렸으니까 언젠간 늘겠지 이제 자기 위안도 하고 싶고. 중요한 건 이게 아닌데. 그리고 시간 지나면 또 늘고 왜 안 늘죠 하고 물어보죠. 열 개를 그렸으면 열 개 경험치가 찬 거예요. 다음에 그릴 때 열 개 그렸던 것 중에서 또 기억이 나겠죠. 아 그때 이거 그렸을 때 이런 느낌이었어 하면서 새로운 캐릭터에 어울리는 거를 꺼냈을 수 있겠죠. 계속 계속 써봐야 되는 거예요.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어요? 경험이 없는 거예요. 그냥 많이 안 그려봐서 된 거, 안 그려봐서 그런 거. 이거 말고 이유가 거의 없어요. 많이 그려보면서 라이브러리가 차 있으면은 자료도 찾아주고 뭘 그려야 될지도 사-, 떠오르게 되는데 많이 안 그려본 거. 그리고 상상력이 부족해요. 마지막으로 상상력. 이것도 되게 타고나는 부분들이 많아요. 그냥 마음대로 그려보세요. 그리고 싶은 거 그리세요 했을 때 슬슬 그리는 사람과 못 그리는 사람이 있는데, 슬슬 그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상상력이 좋으세요. 글을 써도 되게 그럴싸하게 잘 써요. 문맥이나 단어 구성은 안 좋아도 이야기 자체가 꽤 좋은 경우들이 많아요. 그래서 평상시에 상상한 게 있으니까 본 것도 많고 떠오른 것도 많고 떠오르는 게 있으니 스토리가 있으니 컨셉도 잘 나와요. 컨셉이 있으면은 컨셉을 여러분들 컨셉 정하고 정할 때 이렇게 시작을 정할 때 키워드 적잖아요. 뭐 까만 코트, 까만 코트, 그리고 뭐 활 이렇게만 적잖아요. 이렇게 적으면 그릴 게 없어요. 원래. 스토리부터 적어봐야 돼요. 스토리를 적어 여기서 파생이 되죠. 표정이 어떤지, 뭐 옷을 찢어져, 옷이 찢어졌는지, 단정한지, 풀어 헤쳤는지, 아니면 뭘 들고 있는지, 신발은 뭘 신는지, 아니면 체형은 어떤지 스토리 써야 나오는데 키워드만 쓰면 키워드 계속 또 쓰고 다 그려놓으면 키워드 또 써야 되고 다 그려놓으면 키워드 또 써야 되고 계속 그래요.
요약해 드릴게요. 상상력이 안 좋거나 안 그려봤거나 도망가지 마세요. 그려봐야 나옵니다. 무기 디자인.